감사합니다, 교수님. 우리 교수님께서는 뭐 정통 교육자 출신으로서 어떤 그 원리 원칙에 입각한 어, 근본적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잘못 가고 있는 문제를 어, 감정을 배제하고 어떤 그런 이론에 어, 입각해서 이론적으로 어, 잘 풀어서 어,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저 마지막 발언으로 우리 강정래 어, 여사님 다시 한번 모셔서 어, 우리 마지막 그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정래 고문님께서는 경북 애국시민연합 대표이시고 원자력 발전 추진위원장이십니다. 지금 뭐 문재인 정권이 원자력을 없애고 아까 말씀하셨던 뭐 그런 뭐 무슨 뭐 그런 거 뭐 환경단체를 결국 먹여 살리, 먹여 살리는 그런 뭐 이상한 방식으로 가고 있는데 어 근본적으로 우리 예, 국가 발전의 원, 저 원동력이 됐던 원자력, 그다음에 가장 그 킬로와트당 그 발전 단가가 가장 저렴하고 어 그 우리 많은 산업의 발전에 기반이 되는 전기를 합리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수단이 바로 원자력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그럼 우리 저 강정래 고, 어, 대, 어, 고문님 모시고 마지막 발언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우리 사랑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오늘 더운데 엄청나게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고생이 헛되지 않도록 지금까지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삼 년 동안 아스팔트에 이렇게 애국하기 위하여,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하여 박근혜 대통령 명예 회복시키고 탄핵이 잘못됐다는 거, 이런 것을 우리는 진실을 반드시 밝혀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하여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처음에 우리 박근혜 대통령 탄핵될 때 우리가 태극기를 들고 거리에 나왔을 때 여러 사람들이 비웃었습니다. 저것들 미쳤다고. 박근혜 대통령이 정녕 죄를 짓고 탄핵된 걸로 많은 사람들이 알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탄핵이 잘못되고 정말로 조작되고 계획된 탄핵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우리는 누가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힘이 들든 어려운 역경이 있을지라도 이거보다 더한 힘든 과정이 있을지라도 죽음을 각오하고 이렇게 외치다 보니 이제는 윤곽이 보이지 않습니까? 이제는 희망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 여기 보신각에 박사모 모임이 요 회원들이 이렇게 모였지만은 처음에 모인 사람들이 얼마 안 돼서 여러 사람들이 걱정을 했지만은 날이 갈수록 회원들이 모이, 더 많아지고 모이고 또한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하여 이렇게 주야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는 지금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 어떤 길이 바른 길인지 우리가 그거를 알았기 때문에 우리는 명수는 얼마 모이지 않다 할지라도 이제는 우리는 열심히 투쟁하고 싸우고 이렇게 여기에 보신각에 모인 겁니다. 대한문에 많이 모이고 광화문에 많이 모이고 서울역에 많이 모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정말로 어느 줄에 서고 어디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투쟁해야 되는 것이 반드시 뚜렷해야만이 우리가 이렇게 고생하고 태극기에 집회 나와서 외치는 것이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여러분들 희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뭉치기만 하고 하나로 될 때는 대한민국은 반드시 적화되지 않고 자유통일이 이루어지며 대한민국 박근혜 대통령이 가장 깨끗한 대통령, 억지 탄핵으로 탄핵되었고 거짓으로 죄를 짓지 않은 것을 우리 대통령에게 엎어 땅 쳐서 구속시켰지만 우리 대통령은 반드시 무죄로 석방되어 청와대에 즉시 복귀될 날이 멀지 않아서 올 것입니다. 여러분들 힘들지만 그날까지 우리는 흩어지지 말고 뭉쳐서 하나로 우리 대통령 명예 회복시키고 대한민국 살리는데 우리 여러분들이 함께 끝까지 투쟁합시다. 오늘도 더운데 고생했지만 다음 주에는 여러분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태극기를 들고 거리로 나와야만이 산다는 이러한 사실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서 다음에는 보신각에 꽉 찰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홍보하고 활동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고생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생각하면 이건 고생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보다 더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맡은 사명은 대한민국 살리고 박근혜 대통령 명예 회복시키고 대한민국을 세계 속에 우뚝 서게 할 수 있는 사명들을 가졌기에 여기에 섰습니다. 이제는 우리 끝까지 대한민국 살려냅시다. 박사모가 날이 날마다 갈수록 여기가 확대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할 때 힘을 우리 여기, 여기 정광영 대표에게 힘을 실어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이는데 게을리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잘못됐다는 사실을 알리지 않는다면 박사모가 커질 수가 없습니다. 세력이 커져야만이 적들하고 싸울 때 힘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무엇보다 우리는 오일팔을, 오일팔을 밝혀야 되며 또한 피씨 조작이 됐다는 사실을 알려야만이 대한민국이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침묵하면 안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 침묵하지 말고 정말로 대한민국 살리기를 원한다면 여러분들 힘껏 적들, 문재인 적들하고 우리가 싸워서 승리하는 그 시간이 멀지 않아 다가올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건 여러분들의 몫이십니다. 부족하지만 저는 울진에서 오늘 이렇게 여기 온 것은 제가 많은 사람들에게 내세울 것도 없고 나이도 많고 배움도 없고 아무것도 알지 못하지만 오직 제 마음속에 생각하는 것은 오직 대한민국과 박근혜 대통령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에 와서 여기에 이 주최 측 이렇게 고생하는데 자리라도 메꿔준다는 심령으로 여기에 섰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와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우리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갑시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더운데 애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